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전단원 두 번째 시간이죠. 멘델이 발견한 유전의 기본 원리, 교과서 276쪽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분리의 법칙을 공부하겠는데요. 멘델이 이 분리의 법칙을 입증하기 위해서 순종의 둥근 완두하고 그 다음에 순종의 주름진 완두를 사용을 했어요. 지난 시간에 이제 순종을 우리가 어떻게 만드는지는 멘델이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설명했었죠. 그래서 이제 항상 교배를 해서 얻으면 자가수분을 시키면 둥근 것만 열리는 그런 씨를 얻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주름진 것만 열리는 그런 개체를 재해서 이제 씨를 얻은 거예요. 그것은 이제 교배를 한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걸 이제 멘델이 실험을 했는데, 지난 시간에 이제 우열의 법칙에 의해서 이제 둥근 완두가 열렸잖아요. 요 둥근 완두와 둥근 완두를 또 교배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멘델이 알아봤어요. 그건 이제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한 거냐면 이제 요 둥근, 항상 둥근 것만 열리는 둥근 완두 씨하고 주름진 요런 완두 씨를 뿌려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두 개체를 얻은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있는 꽃가루를 여기 있는 암술에 이제 묻혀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씨를 얻었더니 이제 둥근 완두가 얻었다. 여기까지가 이제 우열의 법칙 아닙니까? 자, 요 둥근 완두 씨를 또 뿌렸어요. 그리고 또 키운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이번에는 자가수분을 한 거죠. 여기 암술, 여기 이제 꽃을 크게 그리면 꽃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암술이 있고 여기에 이제 수술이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 이제 꽃가루가 만들어지겠죠? 요 꽃가루를 붓으로 묻혀가지고 요 암술에 이렇게 묻혀준 거예요. 이걸 우리는 자가수분이다. 어? 자가수분이다. 아까 여기서 처음에 우열의 법칙 할 때 여기서 한 건 타가수분이죠. 서로 다른 것끼리 묻혀준 거예요. 그렇죠? 여기 있는 걸 이리 옮겨줬잖아요. 그런데 같은 꽃에 있는 걸 이렇게 묻혀주는 걸 자가수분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가수분을 해서 멘델이 뭘 얻었냐면 둥근 콩과 주름진 콩을 이렇게 5474개, 1856개를 얻은 거예요.
요거 비율을 계산해 보면 약 3대 1이 나오죠. 약 6,000개 정도 가깝죠. 그 다음에 여기는 약 2,000개 정도. 그럼 비율이 약 3대 1 나오잖아요. 항상 실험을 해도 이렇게 비율이 3대 1 정도 나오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야, 이거 6,000개가 딱 아닌데 왜 3대 1이라고 그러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걸 키우다 보면 어떤 씨는 이제 잘 양분을 공급 못 받아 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지 못하거나, 또는 병들거나, 또는 뭐 새들이 곤충이 나와서 이런 것들이 먹어 치우거나 이래서 오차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 오차 범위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제 약 3대 1 정도의 비율이 나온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비율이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가 약 3대 1이 나왔다라고 하는 게 멘델의 실험 결과입니다. 멘델은 이러한 실험 결과를 토대로 해서 몇 가지 가설을 세웠어요. 요 실험뿐만 아니라 이제 우열의 법칙하고도 연관이 되는 건데, 멘델이 세운 가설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멘델이 세운 가설이 뭐예요? 실험을 하기 전에 미리 자기가 이럴 것이라고 실험 결과를 예측해서 세우는 것을 가설이라 그러고, 그 가설이 실험으로 입증이 되면 우리가 이제 하나의 이론이 되는 거죠. 법칙이나 원리가 되는 거예요. 멘델이 이제 가설을 어떻게 세웠냐면, 생물은 형질을 결정하는 한 쌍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유전인자가 있다는 거예요. 응? 생물을 결정하는 한 쌍의 유전인자가 있다. 이거 지난 시간에 다 설명한 거죠? 융합설에서는 아버지하고 어머니로부터 형질이 물려지면 요 자식이 새로운 형질을 갖게 된다. 그래서 유전자가 변한다 그랬는데, 멘델은 그렇지 않다고 본 거죠. 아버지로부터 온 거 하나, 어머니로부터 온 거 하나가 있는데 그 중에 우성인 것이, 만약에 아버지께 우성이라면 우성인 것이 나타난다 그랬는데, 이렇게 부모 각각으로부터 하나씩 받아가지고 한 쌍의 유전인자가 자손에게 전달된다는 거죠. 한 쌍을 이루는 유전인자가 서로 다를 경우에 하나의 유전인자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형질로 나타나죠. 그리고 다른 인자는 표현되지 않는다. 이때 형질로 표현된 걸 우성이라 그러고 표현되지 않는 걸 열성이라 그랬잖아요. 자, 다음 세 번째. 한 쌍의 유전인자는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분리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세포가 세포 안에 이렇게 두 개의 형질이 들어있는데, 얘들이 이제 생식세포를 만들 때 정자, 난자, 동물 경우, 식물의 경우 난세포, 꽃가루 이런 걸 만들 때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요거 하나가 따로, 요거 하나가 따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각각 분리되어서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가고, 요것들이 이제 그러니까 정자의 각각이 따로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그래서 난자, 여자의 경우에도 이제 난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각각이 따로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게 이제 정자, 이게 이제 정자고 요게 난자라면 요 정자 하나와 난자 하나가 합쳐지면 원래 자손도 부모와 똑같이 이렇게 쌍으로 갖게 된다. 이런 가설을 세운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멘델이 세웠던 가설을 우리가 지난번에 염색체를 배웠잖아요. 그 다음에 대립유전자도 배웠고, 그래서 이제 그 개념과 이제 관련지어서 한번 우리가 연관 설명을 해보면 멘델이 실험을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걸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 이제 상동염색체라고 그래서 크기와 모양이 똑같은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한다 그랬죠? 기억나세요? 얘하고 얘하고 지금 상동염색체예요. 하나는 아버지한테서 온 거고 하나는 어머니한테서 온 거지. 그런데 이제 여기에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동일한 위치에 존재하는 유전자를 뭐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대립유전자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이 대립유전자는 하는 일이 같죠. 다만 방법이 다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지금 요 상동염색체에 똑같은 대립유전자 large R이 온 거를 우리는 순종이라 그러죠. 그리고 이제 똑같은 위치에 이건 열성이죠. 아까 요거는 우성이었는데 요거는 열성 대립유전자죠. 열성 대립유전자가 똑같이 오면 이거를 열성 순종, 요거는 우성 순종이고 요거는 우성 순종이고 요거는 열성 순종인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됐을 때의 표현형이 나타나는 형질은 뭐예요? 당연히 뭐 R밖에 없으니까 R이 나타나기, large R이 나타나겠지. large R은 둥근 거니까 이때는 C가 어떻게 돼요? 둥근 모양이 되고, 여기는 열성인 유전자, 대립유전자 두 개가 왔기 때문에 당연히 열성인 형질인 주름진 것이 이제 겉으로 나타나는 거지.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요 상동염색체상에 이렇게 두 개가 서로 다른 대립 유전자가 왔을 때, 예, 요때는 당연히 우성인 것이 나타나죠. 그래서 여기 보면 둥근 콩인데, 예, 유전인자형이 large R small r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둥근 콩일 때는 이렇게 순종인 개체도 있고 잡종인 개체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열성인 개체는 어떻게 돼요? 항상 얘는 순종이어야겠죠. 요까지 개념을 이제 이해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럼 금방 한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이제 표현형이다, 표현형이란 말하고 유전자형이란 말이 있는데, 표현형이란 겉으로 드러난 형질, 그러니까 콩의 모양이 둥그냐 주름지냐 이런 걸 표현형이라 그러고, 표현형이 같아도 유전자형이 다를 수 있다 그랬죠. 그 유전자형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유전자 기호로 이제 유전자 구성을 기호로 나타낸 거를 유전자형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둥근 완두를 보면 둥근 완두, 주름진 완두 이런 것은 표현형이고, 이렇게 유전자형으로 나타낼 때 이렇게 상동염색체, 이거 상동염색체죠? 상동염색체의 같은 동일한 위치에 오는 유전자를 대립유전자라 그런다 그랬어. 이 대립유전자를 표시한 거를 유전자형. 그래서 이제 이걸 그림으로 나타나기 어려우니까 유전자형을 보통 우리가 어떻게 표시해요? 이렇게 얘는 large R small r. 지금 얘는 이렇게 표기하지만 우리가 이제 같은 경우면 large R, large R 또는 small r, small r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전부 다 이게 유전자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아까 이제 멘델의 실험을 한번 우리가 해석을 해보자고요. 자, 처음에 어버이가 순종인 항상 둥근 것만 열리는 둥근 콩, 항상 쭈그러진 것만 열리는 완두콩을 교배를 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멘델의 이론대로라면 요 large R이 어떻게 생식세포를 만들 때 따로 분리돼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종류는 개수는 이게 감수분열에 의해서 만들어지면 4개의 세포가 만들어지겠지. 예? 그러면 여기 각각의 large R, large R, large R, large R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거 이해하십니까? 지금 선생님 한 말을? 잘 이해가, 왜 두 개인데 네 개냐 이렇게 생각하는 하면 안 곤란하죠. 이게 원래 이제 여기 염색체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large R, 아버지한테서도 온 게 large R, 어머니한테서도 온 게 large R일 때 얘가 세포 분열하려면 어떻게 했어요? 자기 거하고 똑같은 걸 이렇게 복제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가 large R, 여기도 large R, 마찬가지로 이쪽도 전부 large R. 그쵸? 그러면 얘가 이제 분열할 때 어떻게 돼? 첫 번째 분열하면, 어? large R짜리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large R, 어?
그리고 감수분열 제2분열을 끝내면 각각의 또 이렇게 전부 다 해서 각각의 하나씩 해서 large R이 전부 다 하나씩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죠. 어? 그러나 이렇게 네 개가 생기지만 종류는 몇 종류의 종류는 large R밖에 없잖아요. 이쪽은 마찬가지죠. small r밖에 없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만나면 항상 large R, small r밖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 사이에서 태어난, 이들 사이에서 만들어진 씨는 전부 다 항상 둥근 콩만 생긴다는 거지. 근데 이 둥근 콩을 자가수분시켰어. 같은 거. 아까 같은 꽃잎에 암술이 있고 수술이 있을 때 요 꽃가루를 이렇게 같이 묻혀주는 것. 그러니까 같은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는 것끼리 묻혀주는 것. 이거를 자가수분이라 그런다 그랬죠. 같은 것끼리 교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생식세포를 만들 때는 아까 여기서는 large R밖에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얘가 반 나누면 large R도 만들어질 테고 small r 생식세포도 만들어지겠지. 응? 만약에 이게 꽃가루라고 그래요. 이건 꽃가루고 요거 생식세포 이쪽은 얘는 이제 난세포진 거지. 난세포. 그러면 얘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난세포가 large R, small r 두 종류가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이제 요 꽃가루가 요거하고 수정하면 어떻게 돼요? 요게 만들어지죠. 요 꽃가루가 폴랑폴랑 날아가서 얘하고 만나면 large R, small r이 되고, 만약에 얘가 이제 얘하고 만나면 large R, small r. 요 small r하고 small r하고 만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표현형은 어떻게 돼요? 표현형은 얘도 둥근 거, 얘도 둥근 거, 얘도 둥근 거. 그렇죠? 둥근 게 3개, 쭈그러진 게 하나, 3대 1의 분리비로 나오죠? 이해되죠? 만약에 이걸 유전인자형으로 나타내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Large R, large R이, large R, large R, large R, small r, small r, small r이 어떻게? 1대 2대 1이 되는 거지. 근데 얘하고 얘가 둥근 거니까 표현형은 3대 1이 되는 거예요. 정리가 좀 됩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것은 이 멘델은 이렇게 생식세포 안에 어머니로부터 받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유전자, 이거는 이제 염색체, 어머니로부터 받은 염색체 안에 들어있는 이 유전자가 쌍으로 존재하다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생식세포를 만들 때는 얘가 나뉘어져서 각각 다른 세포로 분리되어 들어간다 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3대 1이라고 하는 이 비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비율은 바로 이것이 나뉘어 들어간다라고 하는 걸 입증하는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멘델이 <clears throat> 이야기한 분리법칙이라고 하는 거 정리 한번 해볼까요? 생식세포를 만들 때, 예? 예, 생식세포를 만들 때, 즉 동물은 정자와 난자를 만들 때, 식물은 뭐죠? 식물은 꽃가루와 난세포를 만들 때, 그런 얘기죠. 세포 안에 한 쌍의 대립유전자가, 한 쌍의 대립유전자가 뭐예요? 응? 세포 안에는 이렇게 아버지로부터 받은 것, 엄마로부터 받은 것 이렇게 있는데, 요게 생식세포를 만들 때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반 나뉘어져서 각각 분리되어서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가는 현상. 이거를 뭐라고 그런다고? 분리법칙이라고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가 좀 되시나요? 전에 배웠던 내용을 좀 기초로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내용을 좀 자세히 설명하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내일 학교에서 밝은 모습으로 봅시다.